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서초등학교 교사 조필재입니다. 지금부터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장 자체 결재에 해당하지 않으며 심의위원회 개최 요청서를 교육지원청으로 송부하여 학교폭력심의위원회가 개최됩니다. 개최 요청 시 필수 서류는 전담기구 심의 결과 보고서, 학교폭력 사안조사 보고서입니다. 추가 서류는 관련 학생 및 목격자 확인서, 보호자 의견서, 긴급조치 보고서입니다. 업무 시스템으로 공문 발송 시 학교 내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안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특히 관련 내용 송부 시 교직원 열람 제한을 반드시 거셔야 됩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심의 시 학교폭력심의위원회의 경우 사안조사를 직접 담당하지 않습니다. 심의의 공정성을 위해 관련 학생의 직접 출석을 통한 대면 심의를 원칙으로 실시되며 관련 학생의 진술이 엇갈릴 수 있으므로 학교에서 보내준 필수 서류 및 추가 서류의 객관성 및 상세성이 매우 필요합니다. 심의 전 보고서의 내용이 충분치 않으면 추가적인 자료 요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담기구 차원의 사안조사 과정에서 충분하고 객관적인 자료의 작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필요시 심의위원회는 공정한 사건의 심의를 위해 관련 교원의 의견을 듣기 위해 관련 교원의 출석을 요구할 수 있으므로 학교는 이에 최대한 협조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심의위원회 개최 취소 요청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학생과 보호자가 학교장 자체 해결에 동의하지 않거나 심의위원회 개최가 요청된 경우 심의위원회 개최 전까지 서면으로 개최 취소 의사를 표명하면 심의위원회 개최를 철회할 수 있으며 개최 취소 요청 후에는 학교장 자체 해결 절차에 따라 사안을 처리하고 심의위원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심의위원회는 조치 의결된 사항은 교육장이 심의위원회 의결을 반영하여 조치 결정을 하며 조치 결정 통보서를 첨부하여 학교에 통보합니다. 교육장 명의의 조치 결과는 피가해 측 모두에게 서면으로 조치 결정을 통보합니다. 하지만 사안이 복잡하거나 여러 학교가 관련되어 심의가 어려운 경우 심의위원회는 조치 결정을 유보하고 초과 조사 등을 한 후 심의위원회를 다시 개최하여 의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심의위원회의 조치 결과 통보 관련입니다. 교육장은 조치 결정 후 학교에 공문으로 조치 결정을 통보하며 교육장의 조치 결정일을 조치 결정 통보서의 내부 결재일이 됩니다. 학교장은 조치 결정을 통보받은 후 조치 이행을 추진하고 이행 후 교육청에 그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심의위원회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